예, 안녕하세요. 세종이레부동산 텔레비입니다. 오늘은 어반아트리움 P1에 와서 야경을 한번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. 이 어반아트리움 P1은 대지 면적만 한 2,900여 평, 그리고 연면적이 16,000평이 넘습니다. 지금 1층부터 4층까지는 판매 시설이지만 지금 오픈을 하고 개장을 했는데 아직은 워낙 이 상가가 크다 보니까 아직 그 점포 입점이 준비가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. 지금 이 야경만 봐도 얼마나 이 아름답고 웅장합니까? 지금 촬영하고 있는 부분이 저 신호등 뒤로는 P1과 P2가 연결되는 브릿지가 형성이 되고, 여기서부터는 지금 P2가 되겠습니다. 계룡건설에서 이 지금 충청권에서 가장 유일무이한 어반아트리움 P5까지 이렇게 조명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 P5서부터 P1까지 1.4km의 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밤거리를 빛낼지. 예, 여기는 어반아트리움 P2 어린이 의류를 판매하는 곳에 와서 촬영을 해드립니다. 지금 3층인데요. 이렇게 많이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. 저녁이라 뭐 이렇게 손님들은 안 계시는데 일단은 이렇게 길고 또 없는 게 없이 이게 다 준비를 해 놓습니다. 이제 머지않아 세종시뿐만 아니라 모든 곳 그 중부권에서 최대의 쇼핑처럼 이렇게 다시 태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